지금 이런 게 한 개라도 나왔어도 기적인데 이런 선거구가 10개만 된다면 이건 거의 태양 내일 폭파할 확률이라니까. 안녕하세요, 수학잼입니다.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어요. 근데 뉴스를 보니까 말이 많더라고요. 뭐 사전투표 조작이니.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인데 절대로 그런 부정선거 같은 게 있을 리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겠죠. 제가 본 기사가 이건데, 사전투표 이용한 4.15 선거 조작 의혹 불거져. 뭐 보면은 뭐 퍼센트가 사전투표랑 뭐 당일투표랑 막 10%씩 차이가 난다 뭐 이런 식의 기사거든요. 근데 이거는 혹시라도 이게 뭐 과장된 걸 수도 있고 뭔가 내용이 잘못된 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뭔가 좀 미심쩍다. 근데 여기 밑에 가만히 보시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 나온 투표 결과다. 이러면 당연히 누구라도 열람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 봤습니다. 자, 들어가 보시면요, 이렇게 21대 국회의원 선거 뭐 메뉴가 있고요. 중간에 보시면 투개표란에 개표 단위별 개표 결과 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국회의원 선거를 클릭하시고 서울특별시, 자, 그냥 대충 첫 번째 거를 이렇게 꾹꾹꾹 클릭을 해보면요, 가장 핫이슈였던 이낙연님과 황교안님의 투표 결과가 쭉 나와요. 근데 이걸 보고 전체 합계도 있고요. 중간에 보시면 그리고 각 동별로 사전투표 내용이 쭉 있는데요. 제가 이걸 가지고 고등학교 때 배운 모비율의 추정이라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. 모집단은 전체를 말하는 거고 표본은 그 중에 일부만을 딱 뽑아낸 거예요. 표본을 뽑아내서 보는 비율, 표본 비율이에요. 사전투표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거에서 밑줄 그은 전체 내용과 이낙연님의 내용만 딱 추려서 계산을 해봤더니요, 95,239분의 54,902가 나와요. 대략 57% 정도의 지지율을 받았죠, 전체적으로. 그런데 거기서 제가 사전투표 부분만 일일이 적었어요. 그 표가 요건데요. 사전투표만 따로 전체 합을 딱 구해보니까 46,630표가 나왔네요. 그 중에서 이낙연님이 사전투표로 받은 투표는 30,565예요. 이렇게 해서 조사를 했더니 표본 비율은 46,630분의 30,565 해서 0.65가 나왔어요. 표준 편차를 구했는데 값이 상당히 작죠. 0.002 뭐 이런 게 나왔는데요. 이건 되게 당연한 거예요. 왜냐하면 거의 표본의 전체의 반값을 조사한 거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직접 95% 신뢰 구간을 계산해 봤어요. 자, 모비율을 추정한다는 건데요. 아까 사전투표만으로 만든 표본 비율, 아까 구한 분산을 가지고 표준 편차로 만들어서 95%의 신뢰 구간에 집어넣을 거예요. 자, 그렇게 해서 만든 식이 요건데요.
모비율이 0.65에서 한 0.659 사이에 모비율이 있을 거래요. 이거는 통계학자들이 만들어낸 수식입니다. 근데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요, 아까 실제로 계산을 전체 비율은 0.576인데 뭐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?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어요. 혹시라도 95% 추정이니까 좀 이건 부정확한 거 아니냐, 99%로 좀 늘려라. 99%도 교과서에 있잖아요. 자, 99%로 계산을 딱 해보면요, 아까보다 조금 더 넓어졌죠. 0.649, 0.660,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자, 이 실제 값이 이 범주 안에 들어갈 확률이 99%예요. 이건 통계학자들이 만들어낸 겁니다. 제가 한 게 아니에요. 만약에 이 추정이 틀렸다, 뭐 그럼 통계학자들이 바본 거겠죠? 그럼 이 실제 값이 들어가기 위해서 K라는 자리에 상수가 1.96이 들어가면 95%의 신뢰구간, 2.58이 들어가면 99%의 신뢰구간을 간다고 교과서에 적혀 있어요. 자, 그럼 저 K가 얼마쯤 돼야 저 0.576을 가져갈까요? <laughs> 제가 이것도 계산을 해봤거든요. 0.65-0.0022K에 뺀 게 0.576이 되려면 K값이 대략 35.9 정도가 나와야 되더라고요. 자, 이 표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표준 정규 분포표인데요. 이 표 쭉 길지만 맨 밑에 보시면 3.3까지 보시면 여기 0.4997이라는 값이 보이시죠? K값이 3.3만 돼도 좌우 구간을 다 합치면요, 0.9994, 99.94 확률로 그 안에 모비율이 반드시 들어간다고 하는 거예요. 계속 말하지만 이건 통계학자들의 말입니다. 자, 근데 아까 필요한 K값이 얼마라고요? <laughs> 39점 얼마거든요? 잠깐, 그럼 이거보다 한 10배 넘게 이렇게 99.94%의 확률로 이 값 안에 네가 원하는 모비율이 있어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건데, 실제로는 그거를 10배로 늘렸을 때 거기에 이제 지금 전체 값이 있다는 거죠. 제가 생각할 때 이 정도 확률이려면요, 내일 당장 태양이 터져서 없어질 확률 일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이 선거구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이런 선거구가 서울 지역에 깔렸다는 거죠. 다 10% 이상씩 차이 난다는 거. 대충 계산하면 이거랑 비슷할 거 아니에요? 뭐 저는 수학을 좋아하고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이라 뭐 정치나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. 당연히 민주주의 국가에 민주주의가 지켜졌으면 좋겠고, 지금 코로나 사태에서 정부가 되게 잘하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뭐 결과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제일 잘하고 있는 건 맞잖아요. 하지만 이 사전투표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뭔가 비판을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결과가 이렇다는 거예요. 만약에 이 결과가 무의미한 거라면 통계학 교과서를 다시 써야 될 겁니다. 대학교에서 당장 통계학 대학 때려쳐야 돼요. 못 믿잖아. 만약에 이 통계학이 진짜라고 한다면요, 여러분들 통계학을 우리가 일상생활에 얼마나 많이 쓰는지 몰라요. 어떤 약의 효능을 측정할 때라던가, 어떤 정책 프로그램이 효과가 있다라는 걸 검증하기 위해서라던가, 어떤 뭐 지역에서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거 하나하나가 다 통계학이거든요. 그럼 이 통계학을 이런 기초에 의해서 분석하고 결과를 도출해서 의미를 부여해서 이것이 정말 효과적이다, 이것이 정말 진짜다 라는 걸 분석하는 게 통계학인데, 이 통계학으로 해석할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결과가 지금 우리 눈앞에 있다는 거죠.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걸 그냥 곧이곧대로 받아들여라. 지금 이런 게 한 개라도 나왔어도 기적인데 이런 선거구가 10개만 된다면 이건 거의 태양 내일 폭파할 확률이라니까. 뭐 내일 폭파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라도 이 영상을 다른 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많이 추천해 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마치고요. 수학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